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공항에서 아주 가까운데 아주 럭셔리하게 수영장까지 딸려있는 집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물건인데요. 디자인이나 외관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아트한 느낌이 들고요. 여기 뭐 주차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도 있고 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수영장 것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떤 물건인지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이 있는 최저가 2억대 주택, 그러나 2억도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1 채팅을 통해서 영상에 소개된 물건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창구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고마운 분들 등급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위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국제공항을 기준으로 오른편으로 이렇게 쭉 오다 보면 화북 삼양을 지나서 조금만 더 오시면 돼요. 조천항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측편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거리상이나 접근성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나쁘지 않은 편이죠. 여기 조천이나 함덕까지도 가지 않기 때문에 시내 접근성은 굉장히 좋은 곳이다 라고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흘이나 대흘 뭐 요쪽 중산간 쪽으로만 올라가기만 하더라도 어떤 곳에 따라서는 그렇게 멀지 않다, 아니면은 뭐 요렇게 사이사이로 들어가면은 아 조금 머네라는 느낌이 들긴 하겠지만 여기에는 그냥 일주 동로 따라서 쭉 오다가 딱 빠지는 구간이라서 특별히 멀게 느껴지거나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요, 요쪽에 이제 삼양 끝자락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에 뭐 아파트 단지들이나 이런 것들이 몰려 있기 때문에 음식점이나 프랜차이즈 이런 것들도 다 이쪽에서 해소할 수 있고요. 바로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신촌초등학교, 조촌중학교가 있는 뭐 농협 하나로마트나 간단간단한 것들은 이쪽에서도 해결을 할 수 있겠지만 굳이 뭐 이쪽으로 간다기보다는 어차피 요렇게 나왔으면은 금방 이쪽으로 삼양동 쪽으로 많이 빠도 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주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뭐 타운하우스라든지 코아로 더 테라스 요런 것들 village들이 많이 있고요. 트라움, 제주 더힐, 중산간에 뜨문뜨문 있는 집들이 아니라 요렇게 어느 정도 마을을 형성하고 있다. 자연취락지구 뭐 요런 식으로 여기 삐까번쩍 해가지고 약간 세차장도 있죠. 여기에 좀 약간 생뚱맞긴 하지만 세차장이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음식점이라든지 요런 부분들, 공업사도 있고, 이쪽이 뭔가 요런 쪽으로 주변에 업체들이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축도 들어와 있고 여기 기존에 하나의 필지로 해가지고 여러 세대가 들어왔다. 2016년, 17년 정도에 나왔습니다. 2016년에 분양 광고가 나와 있는 것. 자, 어쨌든 수영장이 딸려 있기 때문에 럭셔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바닷가랑도 그렇게 아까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뭐 분양할 때 조감도는 이런 식으로, 여기 수영장 보이시죠? 수영장, 수영장, 수영장. 지금 우리 물건은 요렇게 요 물건인데 앞에 요렇게 약간 디귿자 형태 뭐 요런 식인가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 담벼락으로 막혀져 있고 사람들이 수영장을 바라볼 수 없게끔 프라이빗한 느낌으로 뒤쪽 나무까지 해가지고 아주 포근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숙박시설로 운영 중인 걸로 보여지고 가장 넓은, 아마 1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가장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지 않나. 근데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 가운데 요렇게 둘러싸여 있으니까 조금 요런 프라이빗한 맛은 없다. 그렇게 보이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죠, 요렇게 보니까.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4 타경 22,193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제시의 면적 10평 있고요. 지분 토지로 109평 되어 있습니다. 지분 같은 경우에는 뭐 타운하우스 많이 보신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죠? 하나의 필지에 여러 세대가 뚝뚝뚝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는 지분으로 되어 있지만 특별히 문제가 될 부분 없습니다. 안에 도로 부분, 공용 부분으로 같이 지분으로 나눠져 있고요. 전유 부분 뭐 이런 식으로도 다 가지고 있는 고개 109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물 면적 같은 경우에는 27.65평으로 건물 면적은 땅 면적에 비해서 그렇게 넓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바깥쪽으로 마당 쪽으로 수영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넉넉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감정가는 4억 1천에 나왔다가 지금 현재 2억 8,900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자, 입구 쪽에서 보시면요, 와, 여기 요렇게 딱 들어오는데 사무실까지 있습니다. 이거 관리 사무실이 있다, 타운하우스에. 와, 이거 쉽지 않거든요. 19세대가 넘어가더라도 타운하우스에 뭐 이런 사무실을 넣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요거는 수영장도 있고 약간 고급화 전략을 내세웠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요렇게 보면은 뭐 힐, 아까 뭐 힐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언덕에 있는 거, 자, 저런 부분들도 전망, 뭐 저쪽에서 우리 쪽을 바라보는 거, 요렇게 들어갈 때 저렇게 우측편으로 저런 공동주택들이 있다라는 거는 마음에 약간의 안도감, 안심? 타운하우스로 들어가는데 주변이 너무 논밭이고 막 묘지고 이래버리면은 조금 쓸쓸한 느낌이 드는데, 오히려 저게 시야적으로, 시선적으로 아, 저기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여기 입구동에 보시면은 타일로 해가지고 수영장 볼 수 있습니다. 2층에 요렇게 난간들 같은 경우에도 프라이빗하게 만들어 놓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생각보다 이제 여기 안에서 폭이 조금 좁아요. 요게 조금 아쉬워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앞에 트럭이 하나 세워져 있는데 옆으로 교행을 하기가 사실 아슬아슬하다. 그냥 넉넉하게 지나가지는 못한다. 지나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넉넉하지는 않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럭셔리 하우스처럼 뭐 이렇게 수영장도 넣고 이랬다라고 하면은요, 조금 더 요런 부분들이 넓어야 되지 않을까. 도로 부분은 넓어야 된다 하고요. 자, 여기 입구 같은 경우에도 뭐 여기 지금 코너 돌아서 이제 주차를 하신 것 같은데 여기 주차 공간이라고 하지는 않겠. 자, 여기 보통 다 이렇게 밑으로 주차 공간을 넣어 놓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멀리서 보시면은 아까 그거는 입구에 있는 것들은 이제 지하 주차장처럼 약간 캐노피 필로티 구조로 해가지고 딱 넣을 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픈이다. 요 부분도 조금 아쉬운 부분. 그러니까 모든 디자인들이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 장단이 있는데 우리 물건은 요 물건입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7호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그래도 들어가는 입구 정도는 여기 필로티로 해가지고 안 맞게 주차해서 내리면 다닥 뛰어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가 수영장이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뭐 굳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은 수영장이나 이런 건 노는 거를 특별히 볼 수 있는 구조는 절대 아니다 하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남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창문, 채광창이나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 현황 보시면 소유권 보존등기 2017년입니다. 1, 2층으로 되어 있고요. 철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16평, 10평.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는 않죠. 자, 그리고 토지 현황 보시면 대지 계획관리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평, 요렇게 뭐 총 4165분의 361만큼만 가지고 있다. 제주 조천 코아루 더 테라스 북동측에 인근하고 있고 남서측으로 3, 4m, 단지 내 약 4m, 4m 가지고는 안 되죠. 이게 차가 폭이 보통 한 거의 2m 가까이, 사이드 미러까지 포함하면요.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제시의 건물 현황 보시면은 이제 단층으로 되어 있는 샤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다용도실로 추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보시면은 여기 가스통 두 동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제 또 따로 옆에 집 수영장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지금 다용도실처럼 오픈 확장이 되어 있는 제시의 건물인데 지붕을 뚜껑을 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부분으로 이제 2층에서도 충분히 더, 2층이 왜냐하면 10평이기 때문에 사실 상당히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한 10평 정도를 늘려가지고 저렇게 활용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여러 가지 면에서는 어쨌든 짐이나 이런 부분을 놓기에도 충분히 그래서 좋을 것 같은데 요거 샌드위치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생각보다 이렇게 시원시원한 창문이 사실은 없어요. 우리가 아파트 발코니 뭐 이런 샤시라든지 그런 큰 샤시는 저쪽 안쪽으로만 있고 바깥쪽으로는 나와 있지 않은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또 뭐 시선을 보호한다라는 느낌으로 봤을 때는 여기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저쪽 안쪽으로는 뻥뻥 뚫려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 이렇게 쭉쭉쭉 나눠져 있는데 우리 물건은 여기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요 라인에 위치하고 있다. 단지 내 도로도 이제 요식으로 Y자 형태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안쪽으로 지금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약간 고민을 했는데 2층에 아까 요렇게 지금 있었던 부분이 있고요. 화장실이 이게 지금 요거 감정평가사분이 가서 찍은 날은 날씨가 안 좋고 비가 이렇게 그냥 차 있어서 관리가 안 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요렇고, 실제로 물 받아 놓고 좀 파랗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꽤나 좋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전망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나쁘지 않죠? 예, 나쁘지 않고 여기다가 뭐 바베큐 하면서 물놀이도 하고, 사실 여기에다가 이제 요렇게 햇빛 가리개 캐노피 같은 거를 좀 쳐놓으면은 훨씬 더 럭셔리해지긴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아쉽다라고 해서 오프닝의 금액을 조금 더 낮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지금 관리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손볼 곳이 조금 많죠. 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지 내 전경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배치도를 보시면은 여기는 공유 부분이라고 하고요. 우리 물건은 요렇게 되어 있다. 자, 안에 내부 상세 구조도인데 일단 뭐 보이지 않아요. 그냥 대충 그려보면은 여기가 수영장 부분, 그리고 요쪽으로가 조금 더 뭐가 공간이 있네요. 그냥 여기 있는 아까 바베큐장이랑 테이블 있었던 그냥 마당으로 보여지고요. 요쪽에서 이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요렇게 주현관문 들어가서 오른편으로 바로 화장실 있는 것 같고, 여기가 이제 계단이네요. 2층 올라가는 계단. 자, 요쪽으로 방인 창고인지 모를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이제 요렇게 복도를 딱 지나가면은 주방 겸 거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층으로 올라오면은 요쪽으로가 이제 확장된 부분이죠. 여기를 원래는 오픈된 옥상인데, 옥상 부분인데 여기를 좀 막았다. 요 정도를 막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그냥 요게 생짜 방인가 봐요. 생짜 방이고 요게 욕실처럼 보여집니다. 요쪽으로도 오픈 발코니가 하나 있고요. 자, 임차인 현황은 없습니다. 건물 및 토지 등기 사항을 보셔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전혀 없죠. 낙찰자가 인수할 사항은 없으니까 정확하게 시세조사 한번 해보시고 입찰을 해보시기를 권하는데, 자, 이제 제대로 된 시세 예상 입찰가 한번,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실제로 나와 있는 매물들과 내부 상태까지 한번 다 살펴보았는데요. 예상 입찰가 제가 말씀드린 그 금액이 가장 적당한 수준이 아닐까라는 의견을 최종적으로 남겨드리면서 오늘의 물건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시세 100% 예상 입찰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풀 버전 영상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멤버십 가입하시면 지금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물건 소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 안전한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 부동산 경매 강의 및 스터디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제주도에서 경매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 2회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